비켜 이년들아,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지난 시월 중국 광시성의 전기차 배터리 폭발 사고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보도를 하는 쪽과 원본 영상을 제공한 쪽은 중국이 아닌 대만입니다. 크레인이 무너집니다. 중국 상하이의 십일 호선 열차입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쪽은 언론사가 아닌 일반 시민입니다. 쓰촨성의 중국산 전기차입니다. 자연 발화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간 전 올라온 따끈따끈한 게시물입니다. 중국인 남성은 전시회장에 가서 항의를 하지만 곧 끌려나옵니다.
오, 와哟！
삼 일 전 인터넷에 게시된 중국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부실공사에도 대출금을 갚아야 합니다. 중국산 전기차입니다. 지난 십오 일 글로벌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게시물에는 중국산 전기차는 통제 불가능이라 적혀 있습니다. 이제는 자국민도 중국산 전기차는 타지 않습니다.
买车切记，老百姓挣钱不易啊！一个月的新车，老百姓挣点钱不容易啊！啊，还是踏踏实实的整个小燃油车吧。
不是一号九为什么没来？
在路上，打电话了吗？
那他来了，估计这个车也烧没了。
这个车应该应该是没了。
为了谁？莫名的心碎，错过了谁？撕碎的防备，流过的泪，无力的挣扎，找回了谁？面对你的背叛，无力挽回。告别你的无情，我的无悔。
다리 보고 감탄하셨다면 좋아요 부탁.